안녕하세요. 함께하는 교회 김영호 목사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이일 월요일 내 영혼아 깨어나라 시간입니다. 오늘 성경은 베드로후서 이 장 십사 절 음심이 가득한 눈을 가지고 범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굳세지 못한 영혼들을 유혹하며 탐욕에 연단된 마음을 가진 자들이니 저주의 자식이라. 아멘. 굳세지 못한 영혼들을 유혹하는 그런 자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베드로 사도는 이제 자신의 인생 말년을 맞이해서 남겨두고 가는 교회와 성도들에게 신앙생활 하는데 굉장히 조심하고 주의해야 될 것들을 베드로후서 전반에 걸쳐서 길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해 나가는 데 있어서 정말 주의하고 또 굉장히 깨어서 기도해야 될 영역이 바로 이 부정적인 영역이다라는 것입니다. 베드로 사도도 역시 가르친 것이 첫째는 복음을 알아야 되고 그 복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또 하나님을 의지하는 신앙을 우리가 가지고 나가야 되겠지만 그것에 못지않게 교회 내에 들어온 거짓 교사들이 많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거짓 교사들의 실체가 무엇인지, 그 거짓 교사들의 운명이 어떻게 되어지는지, 그 거짓 교사들을 따라가면 성도들이 어떻게 피해를 볼 수 있고 영적으로 어려움을 당할 수 있는지 그것들을 일일이 열거하면서 이 거짓 교사들의 특징과 거짓 교사들의 실체를 완전히 드러내주고 있는 책이 바로 베드로 후서 이 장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이 말씀은 베드로 당시 초대교회 당시뿐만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한국교회와 또 저와 여러분의 세대에 너무나도 적실한 그런 내용이고 필요하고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될 그런 내용인 줄 믿습니다. 신앙생활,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고 따르는 것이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우리가 영혼의 양식으로 먹고 또 그 말씀으로 힘을 얻고 또 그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행동을 주의하고 조심해 나아가야 되는 것이 긍정적인 측면에서의 신앙생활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신앙생활은 그러한 부분뿐만 아니라 아주 부정적인 측면에 우리가 주의하고 조심해야 될 그러한 영역들이 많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거짓 교사들의 영향입니다. 거짓 교사라고 하는 것은 이제 교회에 들어와서, 교회라고 하는 것은 누구나 들어올 수 있고 아무나 들어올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사람들이 처음에 교회에 들어와서 예배를 드리고 또 성도들을 만나서 같이 식사하고 교제를 나누다 보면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하죠. 그러면 성도들은 주로 하는 이야기가 하나님에 대한, 교회에 대한 이야기가 주 내용이죠. 그런데 이 거짓 교사들은 어, 우리가 하는 그런 이야기보다도 우리가 잘 알지 못하는 세상적인 이런저런 여러 가지 또 자연에 대한 것들, 우리 성도들이 평소 듣지 못했던 그러한 여러 가지 것들을 이야기하면 굉장히 처음 듣는 이야기고 신비하고 또 저렇게 많은 지식을 갖고 있나 보다 해서 사람들이 귀가 혹해서 또 재미있게 말을 잘하기 때문에 새로운 지식을 이야기하고 또 말도 굉장히 잘하기 때문에 그 사람의 말에 이제 귀를 기울이게 되고, 그리고 듣다 보면 이제 결국 그 사람을 따르게 되고 우리 목사님보다도 그 사람이 더 영향력이 있고 더 배울 것이 많다, 더 좋은 사람이다, 내가 가까이 하고 싶다 라는 생각에 이제 미혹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거짓 교사라고 해서 성경에서는 어, 교회에 몰래 들어온 자들이다 라고 했는데, 오늘날에는 교회에 직접 이렇게 들어와서 성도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자들도 있지만 교회에 직접 들어오지 않지만 성도들에게 직간접으로 영향을 미치는 자들이 요즘 세대에는 굉장히 많습니다. 인터넷을 통해서, 티비를 통해서, 유튜브를 통해서 굉장히 많은 매체들을 우리 성도들이 접하고 또 우리가 어, 보고 듣고 영향을 받고 있지 않습니까? 굳이 교회에 들어와서 성도들을 괴롭히는 그런 자들도 있죠. 이단들, 어, 신천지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이단들이 하, 내가 어, 좋은 선교사님을 알고 있는데 하나님 말씀을 잘 풀어준다더라, 비밀의 말씀을 잘 풀어준다더라. 어, 오늘날 목회자들은 다 썩었고 교회는 다 어, 부정하고 부패했는데 어, 정말 깨끗해야 되지 않느냐, 오늘날 교회가 이래서 되겠느냐 라고 하면서 이제 선동을 하는 어, 그러한 자들, 특히 신천지에서 그렇게 많이 하죠. 그러면서 평상시 목사님들이 잘 이야기해 주지 않는 비밀을 풀어준다라고 해서 신천지에 굉장히 어, 현혹되는 경우들이 많죠. 그런데 뿐만 아니라 요즘은 이제 전능신교라고 해서 중국에서 들어오는 새로운 이단이 있습니다. 그들이 또한 유튜브를 통해서 어, 노래라든지 또 뮤지컬이라든지 또 공연을 통해서 재미있는 연극들을 보여주고 사람들의 감성을 굉장히 터치해주면 젊은 세대들이 굉장히 많이 유혹되는 그러한 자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와 같이 교회를 통해서 들어오는 자들도 있지만 교회를 통하지 않고 유튜브나 인터넷이나 여러 매체들을 통해서 우리가 접촉하는 거기에 우리가 끌리는 경우가 많죠. 그것들을 보면 굉장히 어, 재미가 있고 또 그것들을 보다 보면 굉장히 감성을 터치하고 굉장히 인간적이고 감성적이고 또 우리에게 감동을 주는 그러한 것들이 많죠. 오늘날에는 영화나 티비나 드라마나 너무 많습니다. 또 우리가 알지 못했던 새로운 비밀들을 알려주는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있단 말이죠. 그래서 나도 모르게 어 재밌네, 어 좋네, 어 인물이 좋네, 어 물건을 싸게 사네, 어 좋은데 구경할 수 있네, 맛있는 음식들이 있네, 내가 몰랐던 것들이 있네 라고 하면서 우리를 눈을 끌고 우리의 귀를 이제 끄는 것들이 많죠. 그런데 이제 그러한 선에서 어, 멈추는 것이 아니라 더 자극적으로 나아간다는 거죠. 오늘 성경에서도 보면 음심이 가득한 눈을 가지고 범죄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음심이 가득하다. 뭡니까? 아주 음란하다는 거죠. 음란을 자극한다는 거죠. 처음에는 우리가 아, 저건 안 돼 라고 생각하겠지만 이 어, 이단들은 어, 교리를 가지고 어, 성도들을 유혹하는 그러한 경우도 있지만 저들이 이마에다가 나 미혹 라고 하면서 어, 글을 써붙여 놓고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 속에 있는 그러한 육체적인 본능을 자극한다는 거죠. 얼마나 그런 내용들이 많습니까? 그런 자극적인 영상이나 티비나 드라마나 영화를 통해서 얼마나 그런 것들이 많습니까? 나도 모르게 우리 속에 있는 그러한 음란한 것들이 우리를 자극시킬 때가 많고 또 뿐만 아니라 온갖 탐욕적인 것들이 많습니다. 맛있게 먹고 배불리 먹고 돈을 벌 수 있고 어디를 가서 뭘 하면 내가 건강해질 수 있고 온갖 우리를 자극하는 어 저거 하면 참 좋겠다. 나에게 꼭 필요한데 내가 저것을 좀 먹고 저것을 내가 저 상품을 내가 구입하면 내가 더 건강해질 수 있겠다. 내가 노후 보장을 위해서 내가 어디 어디 가입을 해야 되겠다 라고 하는 그러한 욕심들이 우리 속에 다 있지 않습니까? 그러한 욕심을 내고자 하는 그러한 마음들, 그러한 음란한 그러한 생각들이 우리 속에 있는데 그러한 것들을 다 자극한다는 겁니다. 그들이 다 거짓 교사라는 겁니다. 거짓 교사라고 해서 꼭 교회에 들어와서 어, 우리 교회를 가자라고 하는 것만이 거짓 교사가 아니라 우리에게 가르친다는 거죠. 그들의 말을 듣고 있으면, 영상을 보고 있으면 아, 굉장히 재미가 있고 또 거기에 되면 나도 모르게 끌리고 나도 모르게 내가 몰랐던 것에 눈에 내 눈이 끌려가고 귀가 끌려가고 내가 유익할 것 같고 또 재미가 있고 그렇게 끌려간다는 겁니다. 그들에게서 내가 새로운 것들을 배우고 자극적인 것에 더 노출되어 가다 보면 이들이 바로 뭐냐? 거짓 교사라는 거죠. 초대교회 당시에는 거짓 교사들이 교회에 직접 들어왔지만 오늘날에는 교회에 직접 몸으로 들어오지 않지만 여러 가지 매체들을 통해서 들어와서 우리의 눈과 귀를 우리 속에 있던 그 욕심을 얼마나 자극하는지 모릅니다. 그렇게 되다 보면 나도 모르게 끌려다니게 되고 또 내가 필요로 했고 내가 원했기 때문에 누구에게 내가 무슨 말을 하겠습니까? 처음에는 영상 매체를 통해서 끌리지만 나중에는 직접적인 접촉을 하게 되고 또 거기에 관여하게 되고 굉장히 나중에는 후회스러운 결말을 가져오는 경우가 얼마나 많느냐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주의하고 조심해야 된다라고 베드로 사도가 이야기했고, 이것은 오늘날 우리 성도들에게 가장 필요한 주의해야 될 요소다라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적극적으로 신뢰하고 신앙하고 하나님 말씀으로 충만하고 성령으로 충만한 것뿐만 아니라 정말 우리 속에 있는 그러한 욕심과 유혹을 자극할 만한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굉장히 주의하고 조심하지 않으면 우리가 한순간에 날아갈 수 있고 큰 실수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이것을 이야기했고, 그래서 주님께서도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하라 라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시험에 들지 않도록, 날마다 유혹에 넘어가지 않도록 우리가 주의해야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내 속에는 그러한 욕심들이, 그런 탐욕들이, 그러한 교만들이, 그러한 음란함들이, 그러한 더러움들이 우리 속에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잠재되어 있단 말이죠. 우리 속에 있는 그 본능을 저격시키고 우리 속에 가라앉아 있던 그러한 욕망을 일깨우고 그렇게 우리를 자극하는 것들이 오늘날 시대에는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그것들을 우리가 주의하지 않으면 우리가 망할 수 있고 굉장히 어려움을 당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에게 다가오는 외부적인 시련과 환난도 우리가 잘 견뎌내기가 쉽지 않지만, 그러나 그러한 것들보다 더 어려운 것은 뭐냐? 내 속에서 올라오는 그러한 온갖 잡동사니와 그 혈기와 분노와 음란과 또 탐욕과 또 폭력과 시기와 싸움과 다툼, 이런 것들이 우리 속에 다 숨어 있어요. 다 잠재되어 있어요. 겉으로는 굉장히 차분하고 착해 보이고 또 점잖아 보이지만 결정적인 순간이 되면 속에 이런 것들이 다 올라오지 않습니까? 스물스물 올라온단 말이죠. 그래서 거짓 교사들이 오면 결국에는 우리를 끌어서 우리 속에 있는 본능을 자극해서 그렇게 하도록 끌어간단 말이죠. 우리가 그러한 것들을 굉장히 조심하지 않으면 신앙생활이 어려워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이 말씀을 주의하면서 굳세지 못한 영혼들을 유혹한다는 거죠. 굳세게, 굳세다는 것은 내가 힘차게 담대하게 달려간다 가야 된다는 거죠. 내가 끝까지 하나님을 내가 믿을 거야. 나는 그런 유혹에 빠지지 않을 거야 라는 생각을 지금은 갖고 있죠. 그러나 그 유혹에 넘어가면 굳세지 못하기 때문에 영혼이 그것을 끝까지 주장하지 못하고 그냥 넘어진단 말이죠. 그렇게 되면 굉장히 어려워질 수 있기 때문에 그 굳세지 못한 영혼들을 어, 유혹하는 그러한 것에 우리가 넘어가서야 되겠느냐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영혼이 깨어나야 되지만 또한 육적 본능이 깨어나지 못하도록 영혼이 그것을 정복하고 영혼이 그것들을 자제시키는 그 기능이 활성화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영혼이 깨어나서 육적 본능이 깨어나지 못하도록 육신을 이기는, 영혼이 육신을 이기는 그러한 오늘 하루가 그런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소서라고 오늘도 기도하며 우리가 주기도문을 날마다 기도하듯이 그냥 형식적으로만 할 것이 아니라 정말 내가 시험에 들지 않기 원합니다. 주여 나를 지켜주옵소서. 주여 나를 붙잡아 주옵소서.
간절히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날마다 기도해야 됩니다. 날마다 날마다 기도해야 되고 지금 이 순간도 그렇게 기도하고 간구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시험에 들지 않기 원합니다. 거짓 교사들이 우리에게 재미를 선사하고 또 우리에게 유익을 주고 우리의 육적 본능을 자극하는 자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한 것들에게 넘어가지 않도록, 오늘도 그 시험에 그 유혹에 넘어가지 않도록 우리의 눈으로 보고 귀로 듣는 또 우리의 육신을 자극하는 그러한 것들이 오늘 하루에도 얼마나 많을지 모릅니다. 주여, 속지 않도록, 넘어가지 않도록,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오늘도 정말 거룩하고 깨끗함을 유지하는 그러한 오늘 하루 우리 모든 영혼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